너 괜찮아? 저 괴물같이 생긴 녀석은 뭐야? 어? 너!
다크 스피커맨, 괜찮아요? 일어나세요.
너 살아있었구나. 정말 다행이다. 죽은 줄 알았어.
<laughs> 전 쉽게 죽지 않아요.
이 녀석들, 오늘을 기억하겠다. 나는 반드시 돌아온다.
아, 저 못생긴 아저씨 화가 많이 나셨나 보네.
화는 내가 더 많이 났거든. 그래, 알았어. 진정해. 이런, 뒤에. 에? 뭔데 그래?
여기 있었구나. 다 죽어라!
으아! 지맨 복제품에 당하다니. 이런, 넘어지면서 충격을 많이 받았어. 일단 이동하자. 응? 하, 제트팩이 망가져버렸군. 할 수 없지. 그냥 버리고 가는 수밖에. 하, 어디로 나가야 하지? 이쪽으로 가볼까? 어?
이 녀석 여기 숨어 있었구나. 넌 이제 독안에 든 쥐다.
다크 스피커맨, 이쪽이에요.
알았어. 절대로 잡히면 안 돼. 우선 이쪽으로 도망가자.
이쪽으로 빨리요.
흐, 이럴 때 제트팩이 없다니.
여기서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 아!
뭐야, 또 저 녀석이야?
<laughs> 놀랐나 친구? 너 독안에 든 쥐라니까 죽을 시간. 으아!
야, 너는 나랑 놀자. 다크 스피커맨 빨리 도망가.
이상하게 생긴 녀석이 떨어져!
그래, 고마워. 이쪽인가? 우와! 으아! 다크 스피커맨 피해! 으아! 이럴 수가! 다크 스피커맨 괜찮아? 우와! 아니, 안 괜찮은 것 같아. 여기 내 팔 잡아! 빨리! 이야! 허, 여기 완전 높잖아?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다크 스피커맨 올려줄게! 꽉 잡아! 알았어. 어? 손이 이상해. 잡고 있을 수가 없어. 이거 왜 이래? 안 돼! 으아!
이런 가엾어라. 너희들의 통치자가 작은 비밀을 지키기 위해 집착하는 모습이 우습구나. 그들은 6개의 열쇠를 모두 찾기 위해 우리를 이런 한심한 전투에 보냈지. 숨겨진 위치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그것들이 모두 필요하니까. 그런데 그들이 우리에게서 그토록 간절히 지키고 싶어하는 것이 정확히 무엇이지? 왜 그들이 너의 마음에서 그들의 행방에 대한 모든 흔적을 지우는지 알고 있어? 그 이유는 그들이 당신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이야. 그들에게 너는 언제든지 대체할 수 있는 하찮은 존재에 불과해. 그들의 마지막을 단순히 구현할 또 다른 유닛일 뿐인 것이지. 희망을 향한 절망적 손길. 정말 불쌍하지 않나? 그들이 피할 수 없는 추락을 지연시키려 애쓰는 것을 지켜보라고. 인간들은 정말 역겨워. 자, 다크 스피어맨, 스피어 키를 어디에 보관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게 어때? 너의 마음속 어딘가에 그것을 숨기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
응? 잠깐! 우리가 해낸 것 같은데? 우리가 해냈어! 오, 맙소사! 드디어 해냈다고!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겠어? 이건 우리가 마침내 반격할 수 있는 수단을 갖게 됐다는 걸 의미한다고!
얼마나 중요한 일이야. 첫 번째 희망의 빛. 우리가 너무 먼 과거로 떠나온 것 같군. 앞으로 좀 건너뛰어볼까?
마침내 이쪽 백업이 정리됐어. 이 블록의 마지막 민간인들을 구출했고 그들은 탈출 지점으로 이동 중이야. 이제 우린 너무 늦기 전에 여기서 나가야만 한다. 너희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도록.
알았다.
여기는 우리가 다 접수한 것인가?
우와, 거대한 녀석이야. 우선 숨어야겠어.
그래, 이 정도면 된 것 같군.
휴, 갔다. 정말 다행이야. 이제 나와도 되겠어. 그래, 알았어. 조심해야겠어. 어? 이럴 수가. 저게 뭐지? 엄청난 힘이야. 다 빨려 들어가고 있어.
<laughs> 다 부셔져라. 아직 부족해. 이 도시를 우리가 모두 접수한다. 한 놈도 남겨놓지 않겠다.
이제 어떡하면 좋지?
나는 이렇게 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그 거대한 보라색 짐승이 우주에서 때맞춰 도착하지 않는다면 너희들은 완전히 요리되는 거지. 나에게 저항하는 건 소용없는 일이야. 나는 너의 마음속에서 내가 필요한 것을 얻을 거야. 그러려면 내가 좀 더 이렇게 해야 하나? 강압적으로.
지금 스파이더 스피커가 놀자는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옳지, 옳지. 그럼 이번엔 이거 던진다. 가져와. <laughs> 말도 잘 듣고 귀엽죠?
에휴, 저렇게 하라고 업그레이드를 해준 게 아닌데.
아, 왜요? 쉴 때 놀 수도 있는 거죠. Oh my god.
<laughs> 이거 맞지?
이런.
야, 왜 내 무기를 빨리 내놔! 어휴, 머리 아파.
너무 귀여워. 잘했어, 잘했어.
나 잘한 거야? 에?
영혼이 타락한 skibidi 녀석, 정신 차리게 해주마. 오, 탐나는 무기를 가졌군. 이건 내가 가져가도록 하지. 성능 좀 봐야겠군.
뭐야, 우리 무기 내놔라.
뭐, 잠깐 쓸만은 하군. 어? 내 단검은 어디로 갔지? 어, 여기 떨어져 있었군. 그래도 역시 다크 스피커맨한테는 단검이지. 왔나, 대원들.
저쪽을 처리하고 왔어요. 이제 저 문으로 나가면 될까요?
그래, 이 문을 열면 될 것 같은데. 하! 이거 힘으로는 안 되겠는데?
잠깐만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봐, 네 단검 여기 있어.
그래, 고마워.
혹시 이건가? 아, 아니네. 에이, 그렇다면 할 수 없지.
흥, 역시 말을 안 들으면 때려 부수면 되는군. 잘했어. 다음은 내가 처리하지. 으, 흐아! 나오기는 했는데 밖의 상황이 아주 초토화가 된 것 같군.
레이저 받아라!
그래, 저쪽이다. 가까이 가보자. 지맨 복제품이 공격을 받고 쓰러졌어. 누가 그런 거지? 역시 타스맨이었군. 이봐, 역시 잘 빠져나왔군. 이제 내 새로 업그레이드한 무기를 선보일 시간이다. 하! 합체! 오, 두 개의 창이 하나로 합체됐어. 너무 멋진데. 아, 타스맨 뒤에 또 나타났어. 오, 그래, 잘 걸렸다. 받아라! 한 방에 해치워버리다니. 좋아, 이번엔 너희들이구나. 받아라!
에? 뭐야? 왜 저기다 던져? 바보 아니야?
우린 그만 가자.
우와, 부메랑인가? 혼자 멋진 건 다 아는구만. 그럼 나는 저쪽으로 가볼게. 그래, 알았어. 이따 보자. 이런, 라지 스피커맨이 당했구나.
안 돼. 일어나.
저긴 또 부상자가 있나 보군.
이런 친구 힘내.
거기 무슨 일이야?
우리 스피커맨이 당했어요.
얘들아, 난 괜찮아. 걱정하지 마.
누가 우리 요원들을 이렇게 만든 거야? 저 박스의 표시는 또 뭐지?
아니야, 가지 마. 가까이 가면 안 돼.
이런, 스스로 타오르다니.
이럴 수가. 다크 스피커맨, 어딘가 강력한 녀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군. 어디 보자. 저 토일렛이 수상한데 안을 살펴봐야겠어. 어? 안에 이게 뭐야? 스피커맨 머리잖아. 초록색 빛을 띠고 있어. 불길해. 저리 치워버려. 기분이 나쁘군.
왜요? 그게 뭔데 그래요? 어? 조심해요!
조무래기들 여기 있었구나.
으아! 그 엄청난 힘이야.
너희들도 네 친구들이랑 똑같이 만들어주마.
안 돼! 저 녀석이 혹시 동료들을... 맙소사, 저 녀석이 내 동료들을!
<laughs> 무사원을 만들어주마. <laughs> 흔적도 없이 사라졌군. <laughs> 이거라도 줄까?
이럴 수가. 이건 스피커우먼 칼이잖아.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이 잔인한 괴물 녀석.
나보고 괴물이라고? 뭐 그래, 맞아. 괴물이라면 괴물이지.
목을.
아, 숨어있느라 힘들었네. 이봐, 진정하라고. <laughs> 어차피 안 될 텐데 왜 계속 싸우는 거지? 이 전쟁은 의미가 없고 너는 너의 무의미한 생명을 연장시킬 뿐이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하면 마침내 진정한 힘을 휘두르는 것이 어떤 것인지 경험하게 될 것이다.
헛소리 집어치워라.
아니, 소용없어. 너는 처음부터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나는 절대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내 동료들을 죽인 너를 꼭 응징하고 말 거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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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이 비열하고 잔인한 괴물아!
이런, 그래. 이번 건 좀 아프긴 하네. <laughs> 이제 봐줄 수가 없겠어.
하, 넌 이제 죽었다.
뭐야, 갑자기 무슨 일이야? 왜 그래?
어떻게 된 거지?
타스맨 이 녀석이.
어때? 정신이 좀 드나?
감히 너...
역시 타스맨은 굉장해. 저 괴물 녀석을 한 방에 처리하다니. 너 괜찮아? 저 괴물같이 생긴 녀석은 뭐야? 어? 너!
다크 스피커맨, 괜찮아요? 일어나세요.
너 살아있었구나. 정말 다행이다. 죽은 줄 알았어.
<laughs> 전 쉽게 죽지 않아요.
이 녀석들, 오늘을 기억하겠다. 나는 반드시 돌아온다.
아, 저 못생긴 아저씨. 화가 많이 나셨나 보네.
화는 내가 더 많이 났거든. 그래, 알았어. 진정해. 이런, 뒤에.
예, 그래. 내가 너를 상대해주겠다. 정신 차리고 녀석을 없애야 돼. 막아야 한다고. 이렇게 최첨단 무기들로 무장하면 네가 아무리 트라이 타이탄이라 하더라도 내 상대가 될 수는 없을 거다. 덤벼라. 까불지 말아라. 으아, 내 방패를 단 한 방으로. 그렇다면 음파 공격이다. 난 시끄러운 게 싫다고. 으아!
예?
성가시게 굴지 마라, 애송이 녀석!
자만하지 말아라. 이래봬도 난 위대한 발명가라고. 이제 내 차례다. 각오해라. 간다.
이 칼로 단칼에 베어주마. 뭐야, 갑자기 어디로 갔어? 사라진 거야?
이쪽이다. 이야!
비겁한 녀석, 뒤에서 공격하다니.
<laughs> 이것도 실력이다. 그러게 방심하지 말았어야지.
어지러워. 또 내 몸 안의 에너지가 주체가 안 된다.
뭐야, 트라이타이탄 저 녀석 왜 저래?
폭발하는 내 안의 기운이 통제가 전혀 안 돼. 괴로워. 억눌렸던 에너지가 분출하기 시작한다. 이런 통제 장치 따위로 날 제어할 수 없다.
저 녀석 확실히 대단한 힘이야. 너무 강력해.
어때? 아까 날 놀릴 때 재밌었지? 아까처럼 해보지 그래. 같이 놀아보자고. 아주 재미있을 것 같지 않아?
이런 폭주 상태인 저 녀석을 절대로 이길 수 없어. 할 수 없지. 이 방법을 쓸 수밖에.
안 돼! 폭탄이다! 피하자!
스키비디여 영원하라!
<laughs> 그래, 영웅놀이 실컷 해라. 이제 드디어 왔나 보군. 좋아, 이제 내 할 일을 시작해볼까. 지맨을 깨워야겠어. 뭐야?
야, 내 양복 멋지지?
어? 뭐야? 내 스타일 구겨지면 안 되는데. 어, 뭐지?
우리 헬리콥터 스피커가 잘 정찰하고 있군.
언제 봐도 우리 스피커는 참 세련됐단 말이야. 어? 이건 skibidi 소리잖아. 근처에 또 와 있나 보구만.
어? 저건... 오, 이런! 아까운 타스맨 스피커.
야, 거기! 그래, 이리로 와보시지. <laughs> 좋아, 거대 스피커 사이에 걸려들었어. 음파 공격에 좀 당해봐라.
히히히, 난 헤드셋을 써서 괜찮지롱. 어디서 날 속이려고. 죽어라!
<laughs> 이제 정리가 깔끔하게 됐군. 대장님, 이리로 오시지요.
오호, 그래. 여기를 다 불태워버려야겠다.
아, 맙소사, 안 돼. 내 동료를 잃었어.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야, 너 여기서 뭐하냐?
스피커맨, 너는 이제 끝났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혹시 저 소리는? 유후! 내가 업그레이드해서 돌아왔다. 다 덤벼라!
뭐 더 커진 것 같기는 하네.
뭐라고? 날 도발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으아! 아! 도와줘!
이제부터 내가 마치 오븐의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 다 태워버려라!
이건 또 무슨 공격이야? 아, 뜨거워! 이거 완전 뜨겁네. 야, 너 때문에 내 멋진 가죽 바지 구멍 날 뻔했잖아.
처리한다더니
저 꼴이 뭐야? 어우, 진짜 스타일 구겨지게.
할 수 없지. 내가 직접. 아!
얜 뭔데 계속 까불어?
받아라!
진짜 어이가 없네. 왜 더러운 toilet을 들이대고 난리야?
감히 내 동료를.
너 아직도 안 죽었냐? 별것도 아닌 게.
무서워.
정신 차려라, 스피커맨.
타스맨, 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걱정 말아라, 스피커맨. 내가 지켜주마. 으아! 으! 으! 이 녀석 어떤 녀석이야? 으아! 아! 어우, 너무 빨라서 잡을 수가 없어.
타스맨!
오, 친구 왔구나.
내가 그 날파리 녀석 잡아줄게. 기다려봐. 전파가 느껴져. 잡았다. 그 녀석! 내 친구가 괴로운 건 참을 수가 없지.
이럴 수가, 날 찾아내다니.
역시 대단해, 소나타이탄. 이 녀석 마무리는 내가 하겠어. 죽어라! 하하! 야, 우리 진짜 멋진 것 같지 않아? 그런 의미로 파이팅 어때? 어서!
그래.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야! 어우, 아파! 야, 나한테까지 힘 자랑할 필요는 없잖아.
하하하, 미션 완전 성공! 야, 어제 나 진짜 끝내주지 않았어?
내가 더 멋있었거든.
아직 고요하군. 뭐야? 폭발 일어났어. 빨리 보고해야 돼.
하하! 우리가 여기를 접수하러 왔다.
적군이 몰려온다. 빨리 피해!
그래, 좋아. 이걸 써먹을 절호의 기회다.
이 연합군 녀석들. 으아! 오, 이거 기분이 짜릿한데? 하, 어디 보자. 죽어라!
아, 뭐야?
미안하지만 죽어줘야겠어. 너 왜 같은 편을 죽이고 난리야?
같은 편은 무슨 같은 편?
난 너희들과 다르다고.
헤헤헤, 기분이 아주 좋군. 아주 잘했어, 친구. 뭐 이 정도쯤이야. 어? 뭐지? 아! 뜨거워! 으!
어디 보자. 여기에 우리 먹잇감이 있다고.
누구 보고 먹잇감이래? 안녕, 까마귀 머리 친구.
저 타스맨 녀석 까불기는 가라. 가서 전염시켜버려라.
네, 알겠습니다, 주인님. 모두 타스맨에게로!
참나, 또 조무래기들을 나한테 이렇게 보내는 거야? 해충은 모두 이렇게 해치워버리면 되지. 마무리도 깔끔하게.
이런, 내 부하들을. 저 녀석은 또 뭐야?
까마귀 머리! 감히 우리를 우습게 보다니. 과연! 박치기 맛이 어떠냐? 내 주먹이 얼마나 강한지 느끼게 해주지.
거기 친구, 나 좀 보지.
누가 또 날 부르는 거야?
나야, 반가워.
이 달걀같이 생긴 건 또 뭐야? 아주 종류도 가지가지구만. 이거 왜 이래?
계속해봐. 어디?
팬텀 역시 대단해. 아주 마음에 들어. 기생충 침입 성공. 헤헤헤. 그럼 나는 이만.
이봐, 달걀머리 뭐하는 거야? 어? 뭐야? 어디로 갔지? 사라졌어.
갑자기 기분이 이상하군.
주인님, 지맨 강화무기 장착합니다. 완료했습니다. 이제 시작하셔도 됩니다.
아주 수고했다. 역시 완벽해.
감사합니다.
근데 말이야. 미안한데 내가 팔이 좀 필요해서 말이야. 내가 좀 써도 되지? 아주 잘 맞는군. 마음에 들어.
당신에게 충성을 다했는데 어떻게 내 팔을... 으아! 다들 너무하는군.
넌 그냥 우리의 소모품일 뿐이다. 임무를 마쳤으니 사라져라.
잔인한 녀석들! 안 돼!
이제 바로 작업 시작하지.
알겠습니다. 바로 어둠의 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맨이여, 깨어나라. 나의 부름에 응답하라. 어둠의 에너지여, 지맨을 깨워라!